네, 안녕하세요. 지금 VCT 퍼시픽 리그 e스포츠 심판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로아입니다. 일단 e스포츠를 너무 좋아한 게 첫 번째였고요. 처음에는 이제 e스포츠 관련 산업에서 일을 해야겠다라고만 이제 간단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직접 경기장도 와보고 하면서 보니까 심판분들이 하는 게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경기를 좀 잘 이끌어 나가는 그런 공정하게 경기를 만든다는 점에서 되게 매력 있어 보여서 저도 이쪽으로 좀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게임 실력이 아예 없으면 좀 불가능하겠죠. 롤도 그렇고 어떤 발로란트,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발로란트도 그렇고 어떤 종목이더라도 종목에 대한 이해가 기본적으로 있어요. 아주 잘하는 걸 요구하진 않지만 프로 선수처럼 그래도 선수들이 뭔가를 했는데 그걸 제가 이해하지 못하면 공정하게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없으니까 어느 정도의 실력은 그래도 좀 갖춰야 하지 않나. 실력 이외에 뭐 경기적인 그런 볼 수 있는 능력, 판단 능력 같은 것도 좀 있으면 필요하겠죠. 심판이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경기, 많은 분들이 보시는 건 이제 경기 중에 선수들이 플레이하는 걸 보면서 잘못된 부분이 있나, 뭐 버그 악용을 하는 부분이 있나, 이런 것들이 경기 중에 제일 많이 이루어지는 부분이고요. 경기 전에는 이제 선수들이 좋은 환경에서, 최고의 환경에서 플레이할 수 있게끔 플레이 테스트를 하고 인터넷 환경도 체크를 하고 장비 같은 것도 체크하고요. 경기가 끝난 이후에는 이제 경기석 정리도 도와드리고 이제 뭐 인터뷰하는 선수들 인계도 하고 다음 경기 준비도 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발로란트는 아무래도 이제 프레임 이런 반응 속도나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픽 환경을 최상으로 올렸을 때, 그다음에 또 최하로 내렸을 때, 스킬을 막 써봤을 때 인터넷 환경이 좀 원활하게 연결이 계속 되는지 그런 걸 좀 체크하고 있습니다. 따로 체크리스트는 없고 이제 선수들이 경기석에 앉았을 때 사운드 체크하는 거 돕고 장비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돕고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플레이 테스트 때. 규정집은 이제 게임사에서 만든 걸로 알고 만들어지고요. 일반 유저들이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버그 같은 게 있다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이렇게 제보를 해주시나 봐요. 커뮤니티에도 올라오고 이제 그런 걸 반영을 해서 이게 경기에 사용을 해도 되는지 뭐 허용이 되는 건지 그런 걸 이제 게임사에서 판단해서 규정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e스포츠 심판은 연봉이라고 한 게 딱히 없는 게 대부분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겸직을 하시거나 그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보통 프리랜서다 보니까 월급제나 연봉제가 아닌 이제 1급제로 들어오기 때문에 좀 연봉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또 이제 급수가 있어서 급수에 따라서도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심판 일을 하기 전에 저도 이제 방송을 보고 이제 경기를 챙겨보는 시청자로서 포즈가 오래 걸리면 당연히 답답하고 사실 포즈 사유를 제대로 말씀드릴 수 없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아무래도 여러 그런 게 얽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받아들이시기에는 조금 아, 왜 다 알려주지도 않고 1시간, 2시간 이렇게 기다리게 하지, 이런 답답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저도 그렇게 느꼈었고. 근데 그 포즈 동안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진짜 끊임없이 이제 운영사랑 소통하고 운영실이랑 소통하고 게임사랑 소통하고 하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기다리는 것도 되게 저희도 이제 조마조마하면서 지켜보거든요. 언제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고 또 이제 기다리신 분들이 많이 있으면 저희도 애타거든요. 뒤에 서서 보면서 이제 또 문제 해결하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너무 안 좋게만 보지 마시고 최대한 좋게 좋게 잘 끌어나가려고 노력하는구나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KeSPA에서 공인 심판 연수를 종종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제 1기로 들어오게 된 케이스인데 지금 3기, 4기까지 아마 심판분들이 계시는 걸로 아는데 심판 자격 연수를 통해서 심판이 되시는 거고, 심판 자격 연수를 할 때 커뮤니케이션이나 뭐 심판의 자질, 자세 같은 거에 대해서 이제 교육을 듣고 난 후에는 뭐 구술로 이제 시험도 보고 필기 시험도 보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합격하고 있습니다. 발로란트 특성상 보이스를 굉장히 많이 쓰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게임 중간에 이제 구매 페이지, buy 페이지 하는 시간에서 좀 시간이 한 40초 정도로 좀 길어요. 그래서 그때 뭐 노래를 부른다거나, 특히 외국인, 이제 퍼시픽이라서 외국인 선수들이 많이 와 있는데, 이제 게임을 하고 뭔가 좀 잘 나오는 상황이 됐다, 뭐 자기가 뭐 에이스를 했다, 좀 게임이 잘 됐다 그러면은 꼭 한국어로 노래를 불러주시는데 그때마다 좀 웃음을 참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작년부터 이제 발로란트 리그를 하게 됐는데, 발로란트 리그 하기 전에도 뭐 케이지나 그런 롤이나 다양한 피파 같은 다양한 심판을 했었어요. 이제 작년부터 이제 발로란트를 쭉 고정을 하고 있고, 이번에 퍼시픽 리그 국제 리그가 되면서 국제 리그까지 경험을 했는데, 저는 되게 짧은 시간 안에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서 심판으로서 일단 뿌듯하고, 이제 심판으로서는 되게 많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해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 리그가 끝나면 이제 e스포츠 산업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마케팅 쪽이나 아니면 구단 쪽으로 한번 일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